안녕하세요. 오늘은 샛강역과 신림선이 도보 오 분 거리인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교통이 좋고 생활이 편리한 주상복합이었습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 단지 배치도입니다. 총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상복합 평형대로만 볼 경우 이백사십육 세대이며 오피스텔 펜트하우스 세대수까지 봤을 경우 총 이백팔십이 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이며 지역 난방 열병합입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은 이천이 년에 준공된 총 사십 층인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은 여의도에서 리버타워 다음으로 준공된 건물로 연식이 있는 주상복합인데요. 하지만 노후화가 있거나 부서진 곳은 즉시 교체 및 수리를 하여 아직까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은 샛강공원 근처에 위치해 있어서 한강뷰와 샛강뷰가 막힘없이 보이는데요. 특히 이번에 소개하는 트럼프월드원 오십오 평은 거실 기준 남향으로 라인이 좋은 편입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구 호선 샛강역입니다. 앙카라공원을 이용해 가로질러 가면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데요. 앙카라공원과 트럼프월드는 길이 연결이 되어 있어 트럼프월드원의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여의도 샛강역 지하철역 안에 위치한 신림선 경전철입니다. 일 호선, 이 호선, 칠 호선 역을 환승 가능하여 지하철 출퇴근이 훨씬 편해졌는데요. 또 하나의 장점은 속도인데요. 고속 운행으로 서울대역까지 십육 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 입구입니다. 정문과 후문이 있고 차단바가 설치되어 있어 외부 차량은 세대 호출을 하여 출입이 가능했습니다. 입주민들은 지하에 전용 주차 자리가 있어서 편하게 주차가 가능했습니다. 트럼프월드원은 세대까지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 오십오 평 도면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이며 생활함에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했고 주민생활시설도 완비되어 있어 불편함이 없는 고급 주상복합이었습니다. 남향과 남동향으로 햇살이 풍부하고 한강뷰 및 샛강 전망이 가능한 집이었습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 피트니스 센터는 지상 육 층에 위치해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 샛강 조망을 보며 운동도 가능했는데요. 주민 편의시설은 헬스장, 수영장, 골프장, 독서실 등 전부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깔끔했고 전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 도보 일 분 거리인 여의도 샛강생태공원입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은 앙카라공원과 연결되어 있고 샛강공원이 가까워 공원 이용이 가장 좋은 주상복합입니다. 덕분에 강아지 산책이나 운동하기 좋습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과 가까운 더 현대 서울입니다. 서울시 핫한 대형 백화점으로 쇼핑시설이 다양하고 음식점이 많습니다. 대형마트까지 있어 장 볼 때도 편하다고 하는데요. 서비스가 좋고 삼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의도 트럼프월드원은 공원 백화점 교통이 인접해 있어서 입지가 워낙 좋은 주상복합이었고 급매로 강력 추천드리고 있는 집입니다.